와, 오늘은 날씨가 푹해서 사람들이 많이 시장에 나오셨습니다. 예, 오늘 남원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눈길이 가는 반찬 가게가 있는데요. 남원 송정식품이라고요. 정말로 입맛 당기는 군침 도는 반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저는 이게 어리굴젓. 이야, 끝내줍니다. 끝내줘. 그냥 요거 막걸리 안주로도 좋고요. 그냥 공깃밥 있으면 바로 밥이 몇 공기를 비울 것 같네요. 예, 정성 들여 사장님께서 만드신 어리굴젓. 아, 끝내줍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반찬통에도 10,000원, 10,000원씩 팔고 있는데요. 먹음직스럽습니다. 먹음직스러워. 그리고 이게 꽃게. 아, 여기도 또 게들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10,000원이요?
예, 큰 게 2만 원.
예. 예, 큰 것은 20,000원 이렇게. 간장게장은 20,000원, 작은 것은 10,000원, 소는 10,000원이고요.
육개장,
아, 육개장도 이렇게. 아, 여기는 또 국국 여러분 끓이지 마시고 육개장, 뭐 하여튼 드실 만큼 이렇게 가져가서 데워 드시면 좋겠습니다. 육개장, 또 남원의 명품 추어탕. 남원의 추어탕들이 다 이제 좀 깨를 넣어서 좀 이렇게 저긴데 여기는 빨갛게 해서, 예, 정말로 얼큰하게 끓인 것 같습니다. 아, 추어탕 먹음직스럽고, 특히 또 여기는 새우장이요.
새우장, 간장새우.
야, 간장 새우. 요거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아주 그냥 강추입니다. 강추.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건데, 요거는 그냥 밥도둑이 아니라 이것을 그냥 끝장을 봐야 합니다. 새우, 간장 새우장. 요건 이렇게 10,000원, 큰 것은 10,000원, 20,000원이요? 네, 작은 것은 10,000원, 큰 것은 20,000원씩 이렇게 팔고 있고요. 아, 또 장조림도 있고 정말 맛있는 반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에 좋은 연근, 예, 연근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콩장,
더덕, 아기포, 장어,
또 더덕 무침, 더덕이고 아귀포. 야, 요걸 그냥 술안주로도 끝내주겠네요. 장어요, 장어?
장어,
아, 장어도 이렇게 반찬으로. 야, 이거 영양 만점. 송정식품 남원 전통시장 안에 홍어무침이요.
홍어 무침.
요거 한 잔 해야겠습니다. 이거 딱 진짜 전라도는 홍어입니다. 아, 이거 홍어무침.
요거 갓이죠, 갓. 이야, 톡 쏘는 갓김치.
고추하고 밴댕이.
이야, 요거 그냥 하얀 쌀밥에다가 요것만 있으면 그냥 끝납니다. 끝나. 요것은 고추하고 밴댕이, 이야, 고추잎.
고추하고 밴댕이.
요건 이제 옛날 우리 어머님들이 어렸을 때 해주던 전통 반찬입니다. 이거.
젓갈, 오징어, 꼴뚜기.
예. 아, 젓갈들은 뭐 그냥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종류별로 많이 있고요. 또 여기
혼자 계신 분들 때문에 이렇게 팩으로.
김장김치 또 있고, 또 이제 우리 혼족들 혼밥 하시는 분들이 요즘 이제 직장인들 또 젊으신 분들은 밥 굶지 마시고 식당에서 먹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집밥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햇반이 됐든 밥이 됐든 밥 하시고 이렇게 반찬을 한 통에 10,000원인가요? 한 통에 10,000원? 5,000원이에요? 많이 담았는데? 아, 요게 5,000원.
명란하고 장어만
예. 예, 이렇게 5,000원씩 이렇게 더덕하고 요 명란젓하고 장어만 10,000원이고, 나머지 요 밑반찬들은 예, 도시락 가득 한 통에 5,000원씩 저렴하게 팔고 있네요. 그리고 또 이제 오래 드실 요건 이제 김치나 열무나 깍두기 또 동치미, 아, 이런 거 좀 파지 사가지고 가셔서 드시면은 정말 든든한 집밥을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남원 전통시장 안에 송정식품 밑반찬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건강하십시오. 아, 여기 수제 어묵인데요. 그건 새우인가요?
예.
예, 안에 새우가 들어가서 고급진 어묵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튀기고 있습니다. 수제 어묵 11개 10,000원이에요. 싸네요. 이렇게 11개 10,000원씩이랍니다. 이렇게 직접 즉석 만든 수제 어묵 맛있어요, 어머니?
딱 맞아. 내가 두 번째요.
맞나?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디든지 내가 가면은 나 뒤로 붙어서부터 와서 딱 훔쳐가 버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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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입맛이, 예, 어머니 입맛이 표준 입맛이구만.
물건들을. 손님이 참 많아.
응?
아,
시장은 짬도 이렇게
연세가 어머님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39년생이요.
어?
39년생.
근데 그렇게 안 들고 그냥 잘 패션도 어머님 패션도 그냥 옷도 이쁘시고 와.
나는 그러면은 서비스가 있었어.
아, 예, 그렇게, 예.
돈을 주고도 못 사. 없어. 가서 봐요, 이거 봐요.
야, 이거 이렇게.
소시지 아니 이게 돼지고기 있는 거예요?
돼지고기는 없어요.
아, 없어요?
어묵은.
아.
어묵은 다 생선살 지금
아, 생선살 넣고 이렇게.
근데 내가 속은 거야.
육고기는 안 써요.
부산 송은 어묵인 줄 알고 사 먹은단 말이야.
아, 이거 수제 어묵이에요, 수제 어묵.
응?
직접 만든 거.
자, 핫바 10,000원입니다.
야.
핫바 있을 때 가지고 가세요. 오늘 핫바 이에 답니다. 11개씩.
그러니까 어묵이 좋잖아, 맛있잖아.
아, 수제 어묵 이게 맛있습니다, 이게.
응.
끝납니다.
얼굴은 찍지 마세요.
예, 안 찍어요.
나는 저기 장사한 양반들이 보수고 아주 숭숭하라 시장 구경 나오셨구나.
아, 홍보는 홍보, 방송. 방송.
얼마예요? 1,000원이요. 10,000원에 11개.
뭐가요? 아니요, 방어 아니에요.
이걸로 고구마 감자만 남았어.